오늘 언니랑 오빠 만나서 사진을 주려고 사진을 뽑아왔습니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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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은유야 어서 와.
와. <laughs> 말을 왜 안 해? 오빠!
벌써 웃겨, 벌써 웃기면 안 되지. 야, 벌써 웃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웃기면 안 되지. 벌써.
오늘 제가 좀 인터뷰 당하는 느낌인가요?
아니 아니, 우리 내가 그냥 조금 리드할 뿐이지 우리 셋이 정말 어, 얘기하는 거야.
얘기하는 거야?
어쨌든 우리 얘기잖아.
음.
아무튼 오늘 정말 편한 세팅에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저 뭐 놀러 오는 기분 반, 일하러 오는 기분 반으로 하지만 또 귀하게 게스트 모셨으니까.
오랜만에 지금 돌아오신 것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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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내가 좋아하던 그 방송.
어, 대단하지. 아니,
내가 좋아하던 그 방송.
아니야. 가도 돼요, 피디님?
네.
하나, 둘, 셋. 이게 약간 나 현타가 되게 세게 오더라고.
재밌다.
빨리 빨리 어, 빨리 빨리 찍어주세요.
재밌게 빨리. 아니,
빨리 찍게 해주세요.
멋진 모먼트. 지영 언니의 멋진 모먼트.
아이고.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오빠 근데 나 그거 보니까 갑자기 뭐랄까. 언니 내가 그동안 그리워했던 대상이 뭔지 알았어. 저 옷이었어.
이러셨어?
저 옷을 입은 오빠였어.
배고프겠지만 미안해. 조금만.
전혀 전혀 전혀.
어, 조금만.
지금 배고프나?
삼십 분 어, 삼십 분 먹나 똑같지. 나도 가운데.
그래, 오빠 가운데 서.
오빠 가운데 서야지. 아 잠깐만. 언니 언니가 언니가 왼쪽이야. 우리 이제 구도를 항상 맞추자.
원래 내 원래 냐옹이가 가운데 아니냐?
언니가
우리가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일단 이걸로 이걸로 하나 찍고 우리 그 로켓단 버전으로 진짜 하나 찍자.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로이 로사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웃기다.
잠깐만. 간다. 시간 십 초니까. 오케이, 이번엔 로사로이 로켓단.
로사로이야?
로사로이.
그럼 너 가운데로 와야 돼.
어, 로사로이.
야옹이.
자, 간다.
뭐지 뭐지 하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로사.
로이. 난 나옹이다.
아니 삼십 대 셋이 만나갖고 지금?
왜?
야, 왜?
뭐 어때?
어?
좋네. 어, 그래 좋네. <laughs> 예, 좋다 이거 좋네요.
어, 저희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이제 식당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 은유가 또 열심히 리서치해가지고 올렸지 않겠습니까?
네. 아, 열심히 찾았어요.
우리 막내 은유가
우리 막내.
아니, 원래 저스틴이 추천했다는 그 모 식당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거기 예약이 안 돼가지고.
아, 그러니까. 거기 맛있어요. 이랬는데 나 약간 메인 매치 끝났을 때 약간 호기심이야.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검은 매치하러 가는 거지. 아유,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오늘 전우들을 만나서 또 맛있는 거 먹고 또 재밌는 대화하고 또 게임 얘기하겠지. 어? 어쨌니 저쨌니 이러면서 막.
근데 언니가 확실히 멘트를 잘 친다.
잘 나오고 있어?
아! 음식이 나오기 전에 참.
은유가 이럴 때 이제 이십 대인 걸 느껴.
맞아 맞아.
그지, 오빠?
저, 저 이제 만으로 이십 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확실히 그 건강한 에너지 레벨이 달라.
영할 때가 있어 너가. 음.
그래서 참 좋아. 또 무엇이죠 이거?
이건 또 뭐야?
<laughs> 뭐 만들었어?
아, 만든 건 아니고.
아, 또 감동을 주네 얘가 또.
아, 또 은유가 또 뭘 했네 또. 아, 진짜.
와, 감동을 줘버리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인화했구나?
어, 언니?
은유가 이런 거 만들어 왔어요.
와, 야, 이거 진짜 최고의 선물이다, 야.
와,
너무 고마워, 은유야.
야, 이거 은유야 이거 다 일인데.
아니야.
어, 은유야.
이거 액자를 뜯으면 쪽지가 있어.
만들어. 어, 뭐 나와?
히든이야. <laughs> 히든 미션이야?
오빠 이거 잘 나왔던데 근데 이거?
어, 그렇네.
이거 잘 나왔던데 언니?
아, 제가 사진을 찍어줬는데요.
아 너무 아 너무 웃겨.
이렇게 어, 멋쩍게 어, 세아가 또 이런 걸 좀 멋쩍어해요.
너무 웃겨.
우리 둘이 이제 얘기 나눈 이런 모습도 제가 좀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야,
담아봤습니다.
아 너무 웃겨.
아유 참.
내가 근래 받은 선물 중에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이게.
내, 내 거까지 세트야. 커플이야.
그래, 이거, 이건 베스트지.
다들 어딘가에 놔줘.
어.
어,
진짜 이게 이거만 봐도 약간 서사가 느껴지지 않아?
맞아.
그니까.
알았어.
오빠는 확실히 앞머리 내린 게 나아.
확실히 나.
진짜로 오빠, 오빠는 옷이 이렇게 심플할수록 더 얼굴이 사는 것
얼굴이 살아.
아, 그래?
같아.
알았어.
왜냐면,
전날 오빠 그 자켓보다 저거 벗은 게 더 이뻤지 언니.
어, 왜냐면 오빠가 이목구비가 뚜렷하잖아.
나도 생각했어. 응.
그래서 얼굴이 더 딱 보이려면 여기가 심플해야 되는 거야.
응, 응.
나중에 소개팅 나갈 때 참고하라고.
소개팅 안 해. 소개팅 못 하겠어.
그 오빠 도대체 뭘 해?
응?
오빠 도대체 뭘 할 거야?
그럼 어떻게 만나?
뭐 어떻게든 해보지 뭐.
자만추야?
어, 자만추야, 자만추야.
자만추. 진짜 어렵다. 여러분, 우리 눈, 우리 이목구비를 봐봐.
귀여운 게는
눈이 왜 두 개야?
그래.
중요해서?
잘 봐야 돼, 뭐든지.
이건 숨 쉬는 것만큼 중요한 거네 그럼?
그리고 아, 당연히 중요하지. 근데 그게 뭐 엄청 예뻐야 돼 이런 기준이 내 눈에 예쁘면 되는 거야.
어, 나, 나도, 나도 그거야. 나도 그거야.
그치? 어.
근데 은유 걱정은 안 돼, 솔직히.
사람도
나도 안 돼.
어, 나,
근데 둘 다 걱정 안 돼. 진짜 걱정 안 돼.
난 언니가 제일 부러워.
난 네가 제일 부러운데.
그냥 딱 정말 너무 좋고 계속 계속 평생 옆에서 좋은 사람 딱 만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우리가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고 가족을 꾸리고 이게 우리 인생에 되게 중요하잖아. 근데 이제 나도 더 이상 소개팅도 안 해도 되고 연애도 안 해도 되잖아.
내 가족이잖아, 이제는.
응.
그러니까 이 모든 에너지를 내 커리어에 다 쏟을 수 있는 거야.
응.
이제 여긴 내 가족이야. 그냥 잘 꾸려나가면 돼.
응, 응, 응.
그게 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안정돼, 사람이.
좋겠다.
그러면서 좋은데 그 시기도 즐겨야 돼.
아, 그냥 시작하는 걸 까먹은 것 같아. 아, 누가 시작하려고 그러면은,
근데 그걸 자연스럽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기면 불타오르기 마련이지.
음, 왜 째려봐?
아니, 잘할 거야 서로. 자꾸 네가 겸손을 하니까. 나는 그래서 지, 난 사실은 그냥 지영이의 모습을 보면서 밖에 나가서 되게 시크하기도 해.
맞아, 맞아. 냉정하게, 냉철하게, 그치?
냉정하고. 근데 뭔가 내 편이라고 생각 들면 그냥 하자는 대로 다 해주잖아.
맞아.
난 되게 생각보다 그냥 갈등을 원하지 않아.
그렇지. 그러니까 웬만하면 하라는 대로 다 해줄 거야.
어.
에,
어,
어, 웬만하면 쉽지
왜?
의외다.
않아.
근데 내가 왜 내가 왜 이걸 아냐면 내가 그래.
진짜?
근데 그게 나의 코어한 가치를 건드리는 문제면 성인답게 서로 대화를 하지, 이제는. 막 근데 막 승질 부리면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지났지, 이제.
그 시기는 지났지 우리가.
궁금하다. 둘이 나중에 어쨌든 가족이 생긴다고 하면 옆에 누가 서 있을지.
야 진짜 약간 우리 약간 뭔가 다 끝나고 성대한 만찬하는 기분 아니야?
으
그래, 맞아.
근데 근데 이래야 다 끝난 느낌은 들어. 왜냐면 공개 다 되고 이러니까 확실히 끝난 느낌이 들어.
맞아. 응, 왜냐면 그때는 계속 우리끼리 끝내려고 해도 안
어, 우리도 자꾸 막 어,
아직 안
끝나.
어, 안
나왔거든. 아직 안
어, 당연히 안
나왔으니까.
나왔거든. 아직 안
됐잖아.
그리고 우리만 봤을 때도 그 느낌이 안 들었는데
나왔거든.
맞아,
이제
맞아.
맞아.
남들도 다 봤잖아.
그치.
그리고 언니가 안 봤었잖아, 오빠 그때.
맞아 맞아.
그치. 그때 내가 안 봤잖아.
맞아 맞아.
그, 오빠가 좀만 더 줄래요?
음, 그러죠.
언니 오빠랑 술을 마시다니.
그러게.
자, 먹어봅시다 우리.
이건 우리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어, 근데 한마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쿨 오빠가?
그래, 오빠.
우리의 해방을 위하여?
우리의 해방을 위하여.
<laughs> 아, 우리의 해방을 위하여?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아니, 근데 진짜 딱, 딱
아,
맛있다.
맛있는데?
맛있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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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야, 은유야, 넌 진짜 눈이 크고 빛난다.
딱. 제 눈이요? 조명, 조명이 있어서.
나는 눈이 제일 중요하거든, 사람 볼 때.
음.
눈 보면 나는 좀 많이 보여.
음.
나만의 데이터베이스야.
제 눈은 좀 진실한가요?
넌 진짜 눈이 맑다. 어, 진짜 눈이 맑고 너의 그 에너지가 느껴져, 내 눈동자에서.
어, 진짜? 오, 난 언니의 눈동자를 보고 신뢰를 가졌는데. 은유 씨, 그때 은유 씨였잖아.
어, 그치. 좀, 어, 그치.
은유 씨, 난 정말 아니야.
첫날이니까.
근데 사실 은유가 굉장히 너를 좋아했어, 처음부터.
응,
음,
모든 게임을 할 때부터
응,
어,
은유는 너를 좋아해.
응,
게임할 때마다 보여, 그게.
어,
응,
음.
고마워. 통했구나.
저도 너한테 준다.
음,
응, 그래. 그건 있었어.
저도 너한테 져서 너는 올린다라는 마음이 항상 있어요.
아, 그건 있었어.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저격골 당할 때 우리가 승부를 보면 너무 편한 거야.
그 긴박한 순간에도 계속 털, 막 계속 털어 얘.
아, 그러니까 그거 있지. 그러니까 그래서 베팅을 세게 해. 그래서 막 그냥 일단 판 크게 만들거나 아니면 다 죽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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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러고 이제 우리끼리 남아서 하면 뭐 너무 편한 거지.
그러니까 더 뭐라고 해야 돼? 그 안에서 뭔가 방어 기제들이 더 생겼겠지.
음.
내가 좀 막 막 눈 부라리고 눈 부라리고 이러는 것들도 사실은 그런 방어 기제의 하나라고 생각해 나는.
너무 선을 넘고 싶지 않아서.
안 좋은 안 좋은 방어 기제 같은 게 생긴 거지.
눈 불안해.
쿠, 쿠세 같은 것들이 생긴 거지.
음.
막 소리 지르고 이런 것도 원래 나는 아마 어렸을 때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오빠 목청은 타고났을 거 아니야.
목청 타고났지.
그러니까 이제 내, 내 장점을 잘 살린 거지.
아까 너무 웃겼어.
야, 진짜 홍대에서 신입사원!
아니야. <laughs> 근데 진짜
<laughs> 아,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내가 내가 잘못했네.
에.
아니 지영 언니가 너무 창피하는 거야.
맞아, 맞아.
아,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너무 웃겨.
<laughs> 근데 진짜 화들짝 놀랐어.
너무 웃겨.
그러니까 오빠는 이제 신, 신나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오빠가, 아.
나 내 인, 내 근데 내 인생에서 되게 많이 있는 일이야.
그래?
근데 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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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뜬금없긴 하죠. 오빠 진짜 욕 안 하더라. 그리고 오빠 비하인드 썼을 때 맛이 가네라고 하면서 돌아와가지고 입모양을 내가 정확히 봤는데도 오빠가 욕을 절대 안 하는
아니
아, 욕은 안 해.
거야.
근데 오빠의 최대 욕은
아니, 나는 그런 욕은 안 해. 나한테 욕은 하지. 사람한테는 안 해. 혼자 혼자네.
아 근데 그니까
혼자 예를 들면 시합 막 시합 막 조지고 가면 호텔방에서 야 씨야 이거 하지.
아, 그럴, 아, 그럴 때.
아 근데 그건 오빠한테 하는 건데 내가 볼 때 다른 사람이 만난 상황에 아 이렇게 안
와 막 이거 해. 그런 거기서 안 해. 거기서 거기서 안 해.
내가 와 진짜 아, 저 오빠는 감정적으로 보이는 거지 절대 감정적인 사람이 아닌 거야.
아, 그러진 않지. 근데 우리는 어, 우리 셋은 운명이야. 나는 안에서고 밖에서고 그냥 지영이가 이렇게 감정을 얘기를 하잖아.
맞아.
그럼 그냥 나랑 똑같아서 별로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 그냥 아, 너무 다행이야 그냥.